안녕하세요. 울랄라 김희숙입니다. 오늘 자아실현 33일차 역산에 관한 건데요. 1%에 속한 사람들의 선택은 99%의 선택, 속한 사람들의 선택과 다르다고 합니다. 즉, 현재를 기점으로 미래를 생각하느냐, 아니면 미래를 기점으로 현재까지 거슬러 와서 생각하느냐의 차이입니다. 1%에 속한 사람들은 주로 미래로부터 현재까지 거슬러 오는 이 역산 스케줄링을 하였다고 합니다. 역산 스케줄링이라는 말을 제가 이민규 교수님의 책을 통해서 처음 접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늘 순행 스케줄링으로 많이 짜는데 역행으로 짜야 되겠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봤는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10년 후에 나의 모습을 미리 내다보고 거슬러서 현재까지 오게 되면 어떤 일을 하게 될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현재가 53세, 10년 후면 63세입니다. 그때면 거의 정년을 하는 그쯤의 나이일 텐데 그때 어떤 목표를 세워야 될까? 스스로 10년 후에는 나는 작가, 또 평가 수업의 전문가이다. 그리고 울랄라 평생교육의 연구소장이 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써봤습니다. 그렇게 되면 5년 후에는 나는 작가로서 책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10권의 공신력 있는 전문 서적을 한번 출판한다. 그리고 평가와 수업에 관한 전문 강사가 되어 있을 거다 라고 했고요. 3년 후에는 작가로서 공신력 있는 전문 관련 서적 5권을 출판하고 또 평가와 수업에 관련된 연수를 운영하거나 또는 세미나, 워크숍에 참가한다 라고 했고 1년 후에는 작가로서 전문 서적 2권을 출간하고 평가와 수업에 관한 50권 정도의 책을 읽고 또 관련 연구 세미나, 연수 세미나나 세미나에 참가하고 강사 활동을 하겠다라고 했고요. 당장 6개월 후에는 한 권의 전문 서적을 출간하고 평가와 수업에 관련된 책 30권 읽고 아이비 연수에 참여하겠다. 그러고 보니 현재 무엇을 해야 될까? 그렇게 하려면 한 달에 한 권 이상의 책을 읽어야 할 것 같고요. 또 아이비 연구에 관련된 서적도 읽고 영어 공부도 매일매일 학습해야 된다라고 하니 현재가 할 일이 굉장히 많구나라는 생각을 또 느꼈습니다. 즉 10년 후를 아주 멀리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10년도 금방 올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현재 시간을 더 잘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